다양한 매물 접수 환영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새로운 매물 가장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 답사는 하루 전에 꼭 전화문의 미리 주고 오시고요. 저희 당진 명동부동산에 매물 접수해주시면 거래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당진 명동부동산 되겠습니다. 매물 접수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바로 위에 띄워서 찍은 사진인데요. 바로 뒤쪽에 이렇게 낚시하실 수 있는 바다, 그리고 왼쪽으로는 저수지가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태안군과도 굉장히 가까운 우리 팔봉면에 위치해 있는 세대라 팔봉산 등산하러 다니시고 왼쪽으로는 민물낚시, 오른쪽으로는 바다낚시, 그리고 조금만 차 타고 나가면 해루질하러 다니실 수 있는 갯벌이 펼쳐지는 오늘 소개시켜드릴 전원주택 이름은 서산 팔봉장미 전원주택인데요. 그래서 오늘 바다와 민물 그리고 등산 다 좋아하시는 분들께 전원생활 강력 추천드리는 오늘 주택입니다. 예쁘게 이렇게 장미가 핀 오늘 전원주택 이름 팔봉장미 전원주택이라고 한번 이름 지어봤고요. 전원주택은 이렇게 예쁘게 화단과 텃밭이 잘 가꾸어져 있는 전원주택으로 확 트인 전망 가지고 있는 오늘 주택입니다. 이렇게 해서 주택 경계에 하얀색으로 펜스가 쳐져 있고요. 예쁘게 장미가 피어있는 오늘 전원주택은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팔봉면 유명한 거 아시죠, 여러분? 팔봉면에 있는 오늘 전원주택으로 등산하러 다니시기 너무 좋고, 그리고 가깝게 정말 바다까지 차 타고 저희 1분 거리거든요. 저수지도 1분 거리예요. 그래서 바닷가, 민물 낚시 다 왔다 갔다 하시기도 편하고 주변에 캠핑장도 많고요. 그리고 태안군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바다에 또 해루질하러 다니시기도 좋은 오늘 주택입니다. 깔끔하게 안에 콘크리트 포장되어 있는 곳에 주차 깊숙하게 2대 이상, 넉넉하게 3대 정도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화덕시설이 만들어져 있는 모습과 화단에 과실수 식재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려요. 매도자님께 여쭤보니까 여기 과실수는 지금 대추 2그루, 감나무 3그루, 복분자, 블루베리, 블랙베리 뭐 이렇게 산딸기 등 식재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여기 이 데크 시설이 관건인데 이 데크 시설 바로 밑에는 창고로 이용을 할 수 있다고 하고요. 이렇게 팔봉산도 집에서도 이렇게 보입니다. 우리 세대는 정남향 세대예요. 우리 세대 앞은 시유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데크 세대 이렇게 샤시 그리고 밑에 환풍구도 우리 매도자님이 다 이렇게 뚫어서 만들어 놓은 오늘 세대라고 하고요. 옆쪽으로 이렇게 항아리도 가져다 놓으시고 깔끔하게 포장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면서 뒤쪽으로 또 세대 창고 이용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방과 이어지는 문도 이쪽 뒤쪽으로 있는 점 한번 보여드립니다. 1층 창에 다 방범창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창고가 있는데요. 아까 주차했던 그 공간이랑 바로 연결이 됩니다. 전원주택 생활의 필수죠. 이렇게 창고시설이 있는 오늘 주택이고요. 바로 나가면 세대 세대 LPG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있어서 벌크통이 있고요. 뒤쪽으로 상수도 이용하고 있기 때문에 수도시설 양쪽으로 두 개 수도시설이 있는 모습 함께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태양광이 있어서 전기요금 기본요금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수도시설이 또 있는 모습 보여드려요. 양쪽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도 안쪽으로 넉넉하고 이 데크 시설을 오일 스텐 바르신 지 얼마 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전면은 또 고벽돌 타일로 이렇게 시공하셨다고 하고요. 데크 위에도 샤시 이런 거 다 하나하나 매도인의 손길이 안 닿은 곳이 없다고 합니다. 다 이렇게 열어서 이용하실 수 있는 환풍이 잘 되는 구조이고요. 예쁜 테이블 놓고 바베큐 파티나 차 마시고 책 읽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바깥에 잔디마당과 이렇게 이어지는 오늘 서산 팔봉장미 전원주택 현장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실내 모습도 함께 보여드려 볼게요. 안으로 들어가면 오늘은 면적이 99.99제곱미터로 30평 되는 오늘 단층 세대로 사용 승인일이 2018년도 2월 6일입니다. 현관이 굉장히 커요. 우리 매도자님은 이렇게 현관 큰 집이 자기는 이렇게 개방감 있고 좋은 것 같아서 이 현관이 이 집을 또 선택하는 데 큰 요건이 됐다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경량철골 구조의 단층 세대이고요. 거실과 주방이 굉장히 크고 트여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 트여 있는 조망권이 보이는 오늘 정남향의 세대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요. 상수도 이용을 하고 있고 LPG 가스보일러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고요. 단층 세대입니다. LPG 가스보일러 이용을 한다고 하면 이것도 기름 보일러처럼 맨날 전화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가스차가 돌아다니면서 자기들이 알아서 채워줍니다. 그리고 도시가스처럼 고지서가 날라와요. 이렇게 하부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싱크, 이쪽 싱크는 반대편에 있습니다. 저희 생각하는 쪽 반대편에 있어서 거실에 있는 확 트인 조망권을 보면서 주방 생활 하실 수 있고요. 이쪽은 안쪽으로 있는 다용도실입니다. 이쪽 바깥과 이어지는 이렇게 번호키 달려있는 뒤쪽 문이랑 연결이 되는 오늘 구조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예요.
그리고 오른쪽은 욕실인데 욕실 가기 전에 이렇게 거울로 된 공간에 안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엔 이불이나 또 다른 옷가지들 보관하실 수 있는 붙박이장으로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욕실 면적도 굉장히 큽니다. 쾌적하게 좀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변에 면소재지 하나로마트 경찰서 1.5km면 가십니다. 가깝게 이용하시고요. 그리고 CCTV 이렇게 달려져 있는 모습과 이쪽은 방인데 지금은 사용하지 않아서 창고 용도로 쓰신다고 하시네요. 뒤쪽에도 이렇게 창 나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 이쪽이 안방입니다. 여기 방 안에 욕실까지 있거든요. 남향창이 나 있는 안방 모습 보여드려요. 안쪽으로는 욕실입니다. 해당 세대 욕실이 굉장히 큰 주택으로 좀 욕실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는 주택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전원주택은 서산시 팔봉면에 위치한 팔봉장미 전원주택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대지 세대로 남향세대예요. 정남향. 대지 412제곱미터로 약 124평, 건축 연면적 99.99제곱미터로 약 30평 단층 세대입니다. 사용 승인일 18년도 2월 6일이고요. 상수도에 LPG 가스보일러 이용하고 있는 경량철골 구조의 오늘 세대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이고요. 주차장 있습니다. 정남향의 데크 활용도가 높은 오늘 전원주택입니다. 주인 세대가 직접 거주 위에 데크 샤시를 직접 손으로 다 만드셨다고 해요. 환풍도 하시고요. 그리고 그 데크에 또 창고를 또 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또 있어서 깔끔하게 창고시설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주택 뒤쪽으로도 창고가 또 있습니다. 텃밭과 화단 깔끔하게 정돈된 세대로 주변에 가로림만 해양생태공원과 주변 저수지까지 이용하시기 너무 좋은 아주 그냥 가까이에 너무 민물낚시, 바다낚시 그리고 태안군까지도 해루질하러 다니시기 좋은 조건의 집입니다. 서산시내 시장, 편의시설, 터미널, 주유소 등은 한 15km, 면소재지 하나로마트는 1.5km 소요됩니다. 톨게이트는 39km 소요됩니다.